오케이, 안녕하세요. 무슨 말씀입니다. 저 지알티, 제 에스에이치피라는 회사인데요. 지알티라고 따로 라크라이 버전 따로 만들었어요. 얘네 회사가 이렇게 락해머라는 제품이 굉장히 오랫동안 인기 있었는데 이 만 팔천 번이죠. 그쵸? 자, 락해머가 색깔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남자다운 색깔 파란색을 하셨고요. 자, 이 주위는 좀 지저분하게 양해 좀 해주시고요. 자, 타이어 성능, 오직 성능만 하는데요. 자, 일본적, 일반적인 제품하고 틀려요. 그래서 그쪽 십오 킬로그램. 자, 원래 구 킬로그램인데 십오 킬로그램로 갔고요. 그 다음에 플라스틱인데 메탈 서보로, 메탈 서보 혼으로, 그 서보도 메탈이에요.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자 엘이디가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 또 여기 또 엘이디까지 뒤에 멋진 엘이디까지 있습니다. 살짝 세팅해 볼게요. 자, 좌우. 어우, 서보 좋아요. 정말 좋다. 그쵸? 살짝 당겨 볼게요. 천천히. 자, 자, 자. 요, 얘는 어우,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어우, 좋은데요? 자, 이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차량은 보통 이제 힘이 어느 정도 가야지만이 이제 당겨진 데는 천천히 가요. 그래서 변속기가 뭐 특별한 변속기도 아니에요. 여러분들 알고 있는 변속기하고 비슷한 변속기인데 약간 더 힘과 그 다음에 피니언과 이 차량의 타이어 사이즈 이 점 이 인치거든요. 이 궁합이 잘 맞는 건데 다른 애들 같은 경우는 눌렀, 넣었다 뺐다 하면 그냥 울리잖아요. 근데 얘는요, 눌렀다가 딱 기다리면요, 여기가 보시면 말랑말랑하죠. 그러니까 이게 메모리 폼처럼 꽉 잡고 난 다음에 폼이 쑥 천천히 돼요. 그러니까 볼록 올랐다 볼록 올라간 게 아니라 바로 올라왔다는 게 아니라 내려갔다가 천천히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짚고 가는 거죠. 기본적으로 나온 차예요. 기본적으로 이 차량은 현재 지금 풀세트로 해가지고요, 육천오백 밀리미터 한 시간 주행 가능합니다. 한 시간 이상 주행 가능하고요. 자, 한 시간 주행 가능하시면서 자, 파워모터, 그쵸? 메탈 십오 킬로그램, 그 다음에 삼 셀 변속기 이 셀 사 대고요. 그 다음에 칠십 분, 육십, 그 다음에 비식스 충전기까지 드리고 있는 버전, 그쵸? 지티투와 함께 이사오 버전입니다. 근데 정말 잘 가죠. 사실 어, 라크랄리 한다면 요, 어, 락해머 추천해드리면서요. 여러분들께서 락해머 기본적인 것만 하셔도 굉장히 잘 가는 차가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 왼쪽인데 이쪽도 할 수 있고 이쪽 반대쪽인데 한 번 더 이쪽 할까요? 자, 하면서 마무리할게요. 옛날에 플라스틱이었는데 메탈 기어로 업그레이드 됐어요. 이쪽 방향, 이쪽 방향이 괜찮아요? 이쪽, 이쪽이 그래도 이쁘겠죠? 한 번 더 천천히, 천천히. 오, 힘 보소? 오, 힘 봐, 힘 봐, 힘 봐, 힘 봐. 힘 봐, 좋아. 야, 뒤로 또 후진도. 어우, 힘도 좋고, 등판력도 좋고. 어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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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하루 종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재밌어가지고. 그쵸? 야, 좋다. 그쵸? 살짝 올리고, 자, 올린 상태에서도 서보가, 야, 좋다, 여러분들. 자, 감사합니다. 자, 출고할게요, 우리님. 차 두 대 하셨는데요. 자, 이거 진짜 뭐라고 선택을 아주 잘했습니다. 자, 일공사공공구와 함께 락해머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까지 딱 포함되어 있네요. 오케이. 짜잔. 락해머를 검색하세요. 락해머 아니면 락망치를 검색하세요. 출고.